올해부터 이천사십 년까지 무려 삼백십사 기가와트의 가스 발전량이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될 거고요. 그 중에서도 가스 발전 핵심 설비인 가스터빈을 두산 에너빌리티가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 세계에 많이 이제 공급이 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두산의 capa가 십 퍼센트 이상 확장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 가스터빈으로 해서 또 매출과 영업이익이 많이 확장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두산에 집중하는 이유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성장하는 독점 기업과 함께하라는입니다. 자, 먼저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원전, 주기기, 원자로입니다. 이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위에 빨간색 철모를 쓰신 분이 보이시나요? 이 원자로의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즉, 이 기술은 미국에서 일론 머스크가 대체를 할 수 없다는 거죠. 아무리 로봇을 투입하고 제조 공정에 쏟아붓는다 한들 절대 로봇이 알 수 없는 정도로 거대한 구조물, 그리고 안에는 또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것이 안전성입니다. 특히 원전하면 우리가 안정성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 안에서 방사능이 새냐 안 새냐 이런 테스트 기간조차도 최소 십 년 이상 걸리기 때문에 이 기술을 대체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보유한 이 원자로 제조 능력은 향후 최소 삼십 년 이상 장기 성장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점적인 위치에 지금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두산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바로 두산전자입니다. 두산전자에서는 말하길 이게 없으면 세상이 안 돌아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두산전자가 만드는 동박적층판 씨씨엘은 엔비디아 블랙웰의 단독 납품이 이루어지게 됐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씨씨엘의 주요 핵심 기능 중 하나는 바로 열 관리입니다. 어떤 소재를 쓰느냐에 따라서 엔비디아 칩의 이 열을 잡을 수 있냐 없냐, 여기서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아무거나 쓸 수 없다는 거죠. 이 열을 관리하는데 중요한 기능을 역할을 하는 동박적층판, 이게 두산이 유일하게 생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엔비디아가 원하는 퀄리티를 충족시킬 수 있는 기술은 두산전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산전자, 두산에너빌리티, 여기서 장기간 성장하는 이 독점 기술을 보유한 두산, 두산그룹이 장기간 성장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바로 어제 두산에서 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아주 super surprise earning이 나왔습니다. 자, 두산전자 실적이 이제 급증하게 됐습니다. 매출액이 원래 두산은 연간 약 일조 원, 매출이 약 일조 원에서 영업이익이 한 천억 정도 나오는 그 정도 사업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엔비디아 블랙웰의 단독 납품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올해부터는 매출액이 일조 육천억 이상, 그리고 이십육 년에는 일조 팔천억 이상 매출이 늘어날 것이고요. 이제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률을 보셔야 됩니다.
영업이익률이 약 대략 한 평균 한 십 퍼센트 정도에 머물러 있었는데 이게 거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어마어마한 마진을 남기게 된 사업이라는 거죠. 이번에 일 분기 두산은 거의 영업이익을 천백억 이상을 발표를 했습니다. 일 년간 천억을 벌던 회사가 단 한 분기 만에 천백억을 벌게 되었다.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 거죠. 그래서 지금 두산이 오늘도 십 퍼센트 이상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삼십 퍼센트 이상의 마진을 남길 수 있는 제조업은 우리나라에 거의 없습니다. 희박합니다. 특히 이건 소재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고요. 여기서 전 두산이 앞으로 장기간 독점 효과가 이제 시작되었다. 그게 대중들에게 이제 인지가 되고 있다. 주가의 상승은 이제 시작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두산전자가 생산은 어디에 쓰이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가속기, 팔백 지 등 네트워크 장비, 그리고 반도체에는 디디알 세븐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 여기에 고품질의 씨씨엘이 들어가야 되고요. 이 분기부터는 에이아이 가속기와 팔백 지 네트워크 그리고 지디디알 세븐 등의 매출이 더 늘어날 거라고 두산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출액 전망치도 보면 이십오 년 일 분기가 작년 일 분기에 비해서 매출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수출 데이터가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데이터 지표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역사상 최고 수준의 매출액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동박적전바의 수출량이 역대 최고치입니다. 이에 맞춰서 두산은 앞으로 적극적 주주 환원을 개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사주 삼십삼만 주를 이십칠 년까지 전량 소각할 것이고요. 내년부터는 배당을 확대할 것입니다. 두산이 예전에 코로나와 탈원전 위기를 겪기 전에는 한 주당 오천이백 원 배당을 주는 아주 고배당주였습니다. 그때로 이제 돌아가겠다. 그 근본에는 이런 탄탄한 실적이 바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평가하는 이제 두산의 적정 주가는 백삼십만 원이고요. 시총은 이십 조입니다. 그 가장 핵심은 두산전자의 가치입니다. 어, 두산전자는 이십오 년 매출 일 점 육 조, 영업이익 사천칠백억을 기대하고 있고요. 오피 마진 삼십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적정 멀티플은 피이알 삼십을 저는 부여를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두산전자는 독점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작년만 해도 한미반도체가 한창 잘 나갈 때 무려 백까지 부여를 받았었습니다. 즉 독점 기업이 누리는 프리미엄에는 상당히 높은 멀티플을 부여를 하게 된다는 거죠. 저는 보수적으로 삼십만 부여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상당 기간 두산전자의 독점이 전 유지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두산전자의 경쟁업체는 대만 기업입니다. 그게 엘리트 머티리얼즈라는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의 매출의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엔비디아가 두산전자를 선택한 중요한 이유가 나옵니다. 어쨌든 미국은 최대한 이제 중국을 에이아이 산업에서 배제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엔비디아가 대만 업체를 키워주게 된다면 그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두산전자를 키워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오피 마진이 삼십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즉 두산전자를 대놓고 키우겠다는 거죠. 그래서 두산전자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돈으로 증설을 해서 빨리빨리 납품을 맞춰라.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산은 지주사로서 또 두산 에너빌리티 삼십 점 삼 퍼센트, 두산 로보틱스 지분 육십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략 이 지분 가치 할인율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이 지분 가치만 해도 약 사조 정도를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두산 안에는 또 훌륭한 미래 성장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게 하이엑시엄 수소 사업이고요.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 그리고 여기는 수소와 미래 국방 사업입니다. 그리고 두산 로지스틱스는 미래 물류를, 물류 자동화를 준비하고 있는 미래 성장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가치를 합산했을 때 저는 두산의 현재 미래 목표 주가가 아니고요. 두산의 현재 저, 제대로 평가받으면 이 회사는 백삼십만 원, 시총으로는 이십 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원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에너지 정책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가장 아주 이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잖아요. 여기서 우리나라의 어떤 에너지 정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우리나라의 미래가 갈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 전략이 있습니다. 이거는 중국에서 이천십오 년에 수립을 한 거예요. 이 전략을. 목표는 첨단 제조, 반도체, 전기차, 바이오 등에서 강국으로 중국이 도약을 한다. 즉 미국, 독일, 일본, 영국, 프랑스, 한국을 따라잡고 역전을 시키겠다. 그 방법으로 하나, 첫 번째, 자국 기업의 대규모 보조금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외국 기업에는 핵심 기술 이전하라고 압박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우리나라 삼성, 엘지가 중국에 이제 배터리 공장을 만들었었습니다. 거기서 보조금을 당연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지만 중국 정부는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차별적으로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았고요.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때 인력과 기술이 대규모로 중국 업체들에게 넘어가게 되었고요. 중국은 자국 기업들에게 보조금을 몰아주니까 중국에 있는 기업들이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돈을 바탕으로 이 기술자들을 이제 빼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오늘날 중국의 배터리가 이렇게 커진 겁니다. 그리고 산업 스파이를 육성해서 핵심 기술 탈취를 했고요. 독일 싱크탱크 메릭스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 전략이 성공한다면 피해 국가 일 순위로 한국을 꼽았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나라 경기 여러분들 지금 체감하고 계시죠? 지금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뭐죠? 그 이유는 우리나라 제조업의 근본 기간부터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란 거예요. 중국 제조업의 굴기, 에이아이와 로봇으로 생산을 자동화한다. 샤오미의 창핑 다크 팩토리가 얼마 전에 소개가 되었습니다. 이 공장 안에는 사람의 개입이 없습니다. 완전 자동화된 제조시설을 구축을 했고요. 에이아이와 로봇으로 실시간으로 품질을 모니터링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일 초에 한 대의 스마트폰을 생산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에너지 사용을 최적화되고 폐기물이 엄청나게 줄일 수 있게 된 거죠. 이 다크 팩토리라는 게 사람이 없으니까 불을 켜놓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운 공장, 그래서 다크 팩토리라는 거예요. 즉 제가 보는 미래 제조업에는 이제 사람이 자동화가 되고 무인화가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나, 우리는 이제 글로벌 시대에 살았죠. 글로벌 시대에서는 인건비가 낮은 곳으로 공장이 계속 옮겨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래서 중국, 중국 다음으로 이제 베트남, 즉 인건비가 낮은 국가로 계속해서 제조 설비가 옮겨갔었던 거죠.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았던 거예요. 근데 에이아이와 로봇으로 자동화된 시대는 전력 비용이 낮은 국가, 전력이 안정적이고 전력 요금이 낮은 국가가 제조 경쟁력을 가져갈 것입니다. 이 상황을 중국은 오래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즉 중국의 원전 굴기 정책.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십일 년을 기준으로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의 원전 발전량이 계속 줄어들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태가 터졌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서 각종 언론과 정치인들은 원전의 위험성에 대해서 부각을 시켰고요. 그래서 원전은 계속해서 전 세계가 탈원전 시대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유일하게 이 맨 그래프의 맨 위에 녹색으로 표시된 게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만은 지속적으로 원전을 계속 확장했다는 거죠. 즉 중국은 다른 국가들의 탈원전을 기회로 삼아서 공격적으로 capa를 늘렸던 겁니다. 자, 이 상황을 지금 미국은 인지를 하고 있고 차세대 원전으로 지금 미국은 거기에 정책과 예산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두가 되는 게 뉴스케일, 그리고 엑스에너지, 테라파워, 그리고 오클로 등 미국은 차세대 원전을 지금 준비하는 데 지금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거죠. 이미 대형 원전에서는 중국을 따라잡을 수 없는 지금 상황까지 번졌기 때문에 미국은 차세대 기술로 빠르게 넘어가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업체들이 각각 글로벌 빅테크들과 짝을 짓고 있어요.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 각자 이런 제조업체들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미래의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전력을 에스엠알로 공급하겠다는 이미 계획을 발표를 하고 있고요. 이 모든 에스엠알의 제조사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그 제조하는 기술을 보유한 기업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유일하기 때문이죠. 탈원전의 혹독한 대가를 받고 있는 독일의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독일은 이미 탈원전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어떤 일이 발생했냐. 화학 자동차 공장이 폐쇄를 하고 있고요. 폭스바겐 독일 공장이 세 곳이 폐쇄가 됐습니다. 대규모 감원을 추진을 했고요. 독일의 실업자 수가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삼백만 명에 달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는 극에 달하고 삼 년 만에 중도 보수 정당으로 정권이 교체가 됐고요. 극우 정당이 이 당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새로 뽑힌 독일 총리가 말하길 가스 발전소를 오십 개를 짓겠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참 어이없지 않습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친환경을 외쳤던 국가에서 가스 발전소를 오십 개를 짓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탈원전은 이데올로기에 기반한 잘못된 결정이었다고 본인들의 에너지 정책 실패에 대해서 시인을 하고 있는 거죠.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총장은 독일이 원자력 발전으로 복귀하는 것은 합리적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시대적 변화에 따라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생산 설비 투자를 두 배를 확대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설비 투자액이 이천백억에서 올해 사천팔백억으로 대폭 예산을 늘릴 거고요. 이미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오 년간 대형 원전 여덟 기, 에스엠알 육십 기의 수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에 따르면 글로벌 원전 규모는 현재 삼백구십육 기가와트 수준에서 이천오십 년 구백십육 기가와트로 대폭 늘어날 전망이 됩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원전에 대한 발언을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과연 일론 머스크라는 이 시대의 천재가 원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 첫 번째, 원전은 깨끗하고 효율적이며 화석연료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다. 환경주의자들은 친환경 에너지를 위한 게 아니라 반인간적이다. 에너지를 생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 원전을 폐쇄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 자연재해에 대해 위험이 없다면 원전은 위험하지 않다. 원전은 국가안보 관점에서 상당히 중요하다. 이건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라 기사를 검색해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예전에 했던 발언들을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 탈원전을 진행을 했었죠. 그때 두산중공업에서는 뼈를 깎는 구조조정이 있었습니다. 바로 탈원전의 직격탄을 맞았기 때문이죠. 거의 회사가 부도가 날 위기 상황까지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기사를 검색해 보니까 그때 당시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 두산중공업의 노조 지회장 이성배 씨의 인터뷰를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칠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따라 두산중공업은 미리 자재와 설비를 구매했으나 제작 중인 원전 주기기에 대한 대금이 지급되지 않아 부도 위기를 겪게 되었다. 원전 관련 재직자가 칠천칠백 명에서 오천오백 명으로 줄어들었고 고정비 절감 때문에 신규 채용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퇴직당한 직원들은 어쩔 수 없이 해외로 이직하게 되었고 그 직원들이 중국, 특히 중국으로 많이 갔어요. 그리고 러시아, 아랍에미레이트 등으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기술들이 이렇게 해외로 유출되게 된 거죠. 탁상공론하는 정치인들이 원전 종사자들을 풍력으로 옮기라고 하는데 전혀 실정을 모르는 사람들이다. 태양광 풍력 부품은 사실상 중국에서 거의 모두 수입 중이다. 우리는 조립밖에 안 한다. 풍력이 잘 돌아가 봐야 중국 좋은 일만 시켜주는 꼴이다. 자, 여러분, 이게 노조 지회장이잖아요. 이 노조는 우리가 알기에는 아무래도 민주당 쪽과 가깝잖아요. 근데 이분은 현업자이기 때문에 현업자로서 정말 피를 토하는 거예요, 이게. 노조 지회장이 지금 민주당 그때 문재인 정권을 향해서 강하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자, 탈원전의 기간, 문재인 정부 탈원전 기간 동안에 원자력학과 입학생은 급감했습니다. 당연하죠, 이게. 어떤 부모님이 자식을 탈원전한다는데 그 원자력학과를 보내겠어요. 그래서 미래인재 육성에 실패하게 됩니다. 정말 안타깝죠. 그래서 우리나라 탈원전의 후폭풍이 이제 불어닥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전력의 심각한 부채 비율, 탈원전 전에 백팔십칠 퍼센트였던 부채 비율은 오백사십삼 퍼센트까지 폭증을 했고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총 부채는 이백오조가 됐습니다. 이 재무제표를 보시면 한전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적자 규모가 무려 삼십이억입니다. 자, 앞서 제가 하이닉스가 올해 예상이익이 삼십조가 넘는다고 했죠. 즉 하이닉스라는 세계 최첨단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열심히 일을 해서 벌어들인 돈 삼십조가 잘못된 정책 한 번을 일 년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삼십이조를 까먹게 됩니다. 물론 이걸 백 퍼센트 탈원전 탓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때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었고요. 그로 인해서 원자재가 폭등을 했습니다. 즉 한전은 발전 단가를 올리지 못했고요. 그 가격 전가를 못했죠. 왜? 정치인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그렇잖아요. 탈원전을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다 전기료를 인상시킬 수 없지 않습니까? 정부에서 강하게 얼마나 압박을 했겠어요. 즉 급등한, 그때 폭등한 원자재 가격을 한전이 다 떠안은 거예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무려 삼십이조 적자가 났었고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자, 한전은 엄청난 부채 비율을 해소하기 위해서 전기료 인상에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 기업들 입장에서는 한전이 가격 올리니까 이제 불만이 많은 거죠. 즉 이제 중국하고 이제 경쟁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는데 지금 산업용 전기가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중국과의 가격 경쟁에서 우리가 도저히 비벼볼 수조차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에스케이와 엘지화학 등은 전력을 직접 구매하겠다. 발전소와 계약을 맺어서. 그게 바로 전력 직접 구매입니다. 한전은 부채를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전기요금 인상은 불가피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자영업자들 경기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전기요금 얼마나 지금 비쌉니까? 우리나라 중소기업 사장님들 지금 얼마나 고민이 많고 고생을 많으십니까? 전기요금 계속 올라갑니다. 경기는 정말 최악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도대체 우리나라 제조업이 어떻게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전력 직접 구매가 불가능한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이 고스란히 비싼 전기요금을 다 떠안아야 될 상황이 도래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제 탈원전의 후폭풍을 우리가 이제 다 그 피해가 국민들이 떠안아야 됩니다. 이제 실패한 에너지 정책 탈원전의 후폭풍은 이제 시작입니다. 자, 첨단 제조 원가 경쟁력을 상실한 대한민국. 제가 이제 산업용 전기요금의 가격을 조사를 했어요. 한국은 산업용 전기요금이 일 킬로와트당 백칠십삼 원입니다. 중국은 백십육 원입니다. 미국은 백사 원이고요. 미국이 이렇게 가격이 싼 이유는 셰일가스 혁명 때문이에요. 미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에너지를 보유한 국가가 되었고요. 근데 미국이 지금 제조업이 어려운 이유는 인건비 때문이에요. 인건비가 너무 높기 때문이에요. 그걸 이제 트럼프가 자꾸 이제 이야기하는 건 결국 에이아이와 로봇을 자동화를 할 거기 때문에 어차피 어쨌든 전력요금은 지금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수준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들어오라는 거예요. 자신감 있게. 우리나라 지금 상황이 어떻죠? 중국과 비교해보면 무려 전기요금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차이가 나죠. 이게 우리나라가 과연 중국과 과연 경쟁이 되겠습니까? 지금 상황에서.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해외로 가자, 미국으로 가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미래가 어떨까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자, 자, 며칠 전에 스페인에서 있었던 최악의 정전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불안정성입니다. 간헐성이죠. 스페인 인프라가 마비된 최악의 정전 사태가 발생했고 이틀 이상 지금 정전 상태에서 국민들은 불안과 공포에 지금 떨고 있습니다. 스페인은 전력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를 태양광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의존한 국가가 어떤 현실에 처하게 되는지를 이게 지금 가장 잘 보여준 케이스가 지금 이번에 나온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의존했더니 전력망이 안정성이 저하가 되고요. 불규칙한 발전량으로 송전망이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우리가 태양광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태양광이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태양광 비중이 높아진다. 우리나라 이제 여름철이 되면 이제 장마 이제 시즌이 오죠. 그때 이 주에서 삼 주 기간 하늘에 이제 먹구름이 끼게 됩니다. 그런 우리나라 상황에서 과연 이런 태양광이나 이런 신재생 에너지가 과연 맞을까요? 현실적으로 어렵죠. 조금만 공부해봐도 그 사실을 누구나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 신재생 에너지가 생산하는 전력의 품질이 아주 낮다는 거예요. 이건 불규칙한 주파수와 전압. 이게 간단합니다. 태양광에 영향을 미치는 건 햇빛이죠. 햇빛이 항상 낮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일정하지 않죠. 갑자기 또 구름이 끼었다가, 그렇죠? 다시 이제 구름이 지나가고 이런 식으로 그때 구름이 없는 동안에는 에너지가 강하게 생산이 되다가 또 구름이 끼면은 생산이 또 저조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주파수가 튄다는 거예요. 전력 주파수가 이렇게. 한전에 재직하시는 분들과 직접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불규칙한 주파수와 전압을 맞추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들다. 이 직원들이 고민이 많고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정말 어렵다고 해요. 이거 왜 사서 고생을 하시냐는 거예요. 잘못된 정책을 써서. 이런 전력을 반도체 등 고부가 가치 제조업에 쓸 수 있습니까? 아니요, 못 씁니다. 이제 이렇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식당에서 요리를 할 때 센 불이 있고 중간 약불이 있지 않습니까? 이 각각에 따라서 요리의 어떤 퀄리티가 달라질 거예요. 근데 반도체를 만드는데 신재생 에너지에 의존한다는 건 뭐 센 불, 중간 불, 약한 불이 계속 교차된다는 거예요. 과연 여기서 생산된 제품이 과연 품질이 보증이 됩니까? 이게? 보증 안 돼요. 우리가 만약에 신재생 에너지 의존하게 된다면 우리나라 제조업은 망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송배전망 확충 및 비효율을 야기하게 되죠. 태양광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밤 시간에는 그 전력을 이제 생산할 수 있는 게 방법이 없기 때문에 백업 발전기를 설치를 해야 되고요. 아니면 낮 시간 동안 생산한 전력을 이에스에스에 또 보관을 해야 되죠. 태양광 에너지가 나오지 않는 시간에는 거기서 전력을 뽑아 쓴다는 건데 이게 엄청난 비효율을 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 정치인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자, 김동연 민주당 대선 후보께서는 원전 신규 건설을 반대한다고 입장을 밝히셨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과연 이분이 국제정세 그리고 전력이 부족한 지금 이 세계 트렌드를 조금이라도 인지를 하셨으면 이런 발언을 하지 못하셨을 텐데 이분이 왜 이런 발언을 할까요? 이분은 예전 문재인 정부 시절부터 줄창 탈원전을 주장하셨던 분이에요. 사람마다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다른 생각을 존중하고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 에너지 정책이란 우리나라의 미래, 우리나라 제조업의 경쟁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우리 선배님들이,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이 피땀 흘려서 이룩한 제조강국 대한민국이 잘못된 에너지 정책으로 인해서 무너질 상황에 지금 놓여지게 된 거예요. 지금. 과연 이분이 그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셨으면 과연 이런 발언을 하실 수 있을까요? 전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해요. 아, 중국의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중국은 올해도 사십조를 투입해서 원전을 무려 열 개를 또 짓겠다고 합니다. 원전 건설 능력에서는 독보적으로 세계 일 위입니다. 중국은. 원전 핵심 설비 백 퍼센트 국산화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미 에스엠알도 세계 최초로 상용화에 성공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게 중국에서 발명한 에스엠알입니다. 중국은 이미 성공을 했고 여기에 또 기술 개발에 또 박차를 가하겠다고 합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제 심정을 대변하는 것이 바로 이건희 회장님께서 삼십 년 전에 하셨던 말씀이에요. 우리나라 정치는 사류, 관료 조직은 삼류, 기업은 이류다. 자, 이때 이후로 지금 삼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은 일류 기업들이 많이 생겼죠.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기업이 우리나라 일류 기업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은 선진국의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나라 정치 수준은 사류입니다. 우리나라 정치는 사류고 여전히 관료 조직의 수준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국민들이 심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말 우리나라 민족과 우리 국가의 미래를 위한 정치인에게 표를 주지 않고 단지 어떤 특정 정당의 공천을 받은 사람에게 표를 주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치는 절대 발전할 수 없는 것이죠. 그게 대표적인 게 동서 정치 갈등 아닙니까? 우리나라 동쪽에서는 대략적으로 이제 보수당의 공천을 받으면 당선이 되고요. 서쪽에서는 압도적으로 진보당의 공천을 받으면 당선이 됩니다. 여기 투표하시는 분들 중에 과연 내가 뽑는 국회의원의 공약이나 그걸 꼼꼼하게 보신 분들이 있나요? 그렇지 않죠. 대부분 그냥 어떤 특정 당을 지지하기 때문에 그냥 표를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래된 권력은 반드시 부패하게 되고요. 매점매석을 하게 되고 부패하게 되는 겁니다. 정치인들은 여전히 사류에 머물러 있게 되는 거죠. 그건 우리 국민들이 투표로 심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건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이 현실을 인지하게 되고 우리 국가와 민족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에너지 정책은 절대 양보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를 더 기대할 수 있는 이유가 있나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앞으로 이제 원전 관련된 기업으로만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으로도 특히 엘엔지 가스 발전에서 앞으로 엄청난 수혜를 입게 될 것입니다. 그 근본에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장으로 인한 전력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기 때문이고요. 즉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는 당장 필요한 게 원전은 건설 기간이 십 년 이상으로 거의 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을 메꿔줄 발전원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가스 발전이 될 것이고요. 거기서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사업에 엄청난 기회가 이제 생기, 생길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보시면 거의 이천이십구 년이 되면 가스, 수소 발전 규모가 거의 원자력에 맞먹게 되는, 즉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자력뿐만 아니라 가스 발전에 큰 수혜를 톡톡히 누리게 될 것이다. 가스 발전 설비 전망을 보시겠습니다. 가스 발전 설비 전망은 매년 올해부터 약 이십사 년부터 앞으로 향후 이천사십 년까지 무려 삼백십사 기가와트의 가스 발전량이 엄청나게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될 거고요. 그 중에서도, 어, 가스 발전 설비, 핵심 설비 가스 터빈을 두산 에너빌리티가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만드는 이 가스 터빈이 앞으로 전 세계에 많이 이제 공급이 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 배경에는 바로 기존 이제 가스 터빈 시장을 과점하고 있던 업체, 미국 그리고 독일의 시멘스, 그리고 일본의 미쓰비시 중공업, 이런 기업들의 지금 capa가 지금 꽉 차 있어요. 제가 조사한 바로는 최소 삼 년간 수주 물량이 이미 꽉 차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capa를 늘릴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럼 이제 향후 가스 발전 규모가 계속 늘어나게 될 텐데, 지금 트럼프도 계속해서 알래스카에서 생산하는 가스를 사라고 지금 압박을 하지 않습니까? 그 가스를 사와서 결국 이제 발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거기서 향후 늘어나는 가스 발전 규모에 따라서 지금 발주를 할 수 있는 기업이 두산 에너빌리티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상황이. 이미 기존에 있던 업체들은 이미 곳간이 꽉 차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전망하길 이천이십사 년부터 두산의 capa가 퍼센트 이상 점유율이 확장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게 두산 에너빌리티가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국산화에 성공한 가스터빈입니다. 앞으로 이게 두산 에너빌리티에 아직 사람들이 아직 인식을 잘 못하고 있는데 이 가스터빈으로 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많이 확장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좀 정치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어요. 저 다른 때와 다르게. 제가 주식 투자로 이제 큰 부를 이뤘고 성공을 이뤘지만 제가 특히 이제 저에게 기회를 줬던 건 에너지 산업의 변화죠. 저는 이 변화를 누구보다도 일찍 캐치를 했고 거기서 기회를 잡을 수 있었고요. 근데 제가 이 공부를 하면서 느껴진, 느껴지는 건 에너지 정책이 즉 우리 국가 제조 경쟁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죠. 제가 오늘 보여줬던 게 가슴이 너무 답답했었어요. 저는 이 원전 산업에 공부를 하게 되면서, 그리고 에너지 산업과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우리나라 에너지 정책이 정말 큰 잘못을 하고 있구나. 지금이라도 중국과 미국, 특히 선진 제조 국가들의 경쟁력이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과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대통령부터 국회의원, 정, 그리고 우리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치단결해서 에너지에 집중을 해도 모자랄 판국에 여전히 지금 싸우고 있는 이 현실이 전 너무 개탄스럽고 안타까워서 오늘 에너지 정책과 정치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좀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미래 제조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